안녕하세요, 보현입니다. 오늘은요, 비가 아침부터 계속 하루 종일 와서 궁금도 하고 해서 토란으로 부침개를 부칠 거예요. 토란으로 부침개도 부치고 또 토란으로 그 밥 반찬 그 장조림을 할 거예요. 이렇게 보시면 이제 토란을, 이게 토란이거든요. 토란을 이게 껍질에 독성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쌀뜨물로, 쌀뜨물 아시죠? 쌀뜨물로 삶아야 돼요. 삶아서 껍질을 벗기면 잘 벗겨지거든요. 뜨거우니까 이제 장갑을 끼고, 이건 장갑을 꼭 끼셔야 돼. 안 그러면 옷 올릴 수 있다고 먼저 번에 영상에 올린 게 있을 거예요. 토란 탕 할 때 푹 삶게 되면 그 조림할 때 너무 물러서, 그러니까 까기 좋게 하시려면 푹 삶으세요. 그러면 아주 쏙 빠지거든요. 누르면 쏙 빠져요. 근데 저는 껍질만 살짝 데쳤죠? 너무 익히면 조림할 때 안 좋더라고요. 이렇게. 그래서 찬물에 담그시고, 반 토막씩 할 거예요. 너무 큰가요? 그러면 4분의 2씩 할까요? 조림간장 좀 넣으시고요. 마늘도 좀 넣으시고요.
그리고 여기다 이렇게만 하시면 이 속아래 게 안 익었잖아요. 그리고 여기다 쌀뜨물 조금 넣으세요. 이거 졸일 거잖아요, 그죠? 그러면 쌀뜨물을 좀 넣으시고요. 피망도 좀 넣으시고요. 집에 이렇게 있으면 조청을 넣으시든가 설탕을 넣으시든가 하세요. 저는 이제 조청을 좀 넣거든요. 한 스푼 반 정도. 이건 제가 만든 조청이에요. 무조청. 무조청은 너무 달지 않으면서 그 맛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건 졸이시면 돼요. 그럼 이제 마지막에 통깨 같은 거 뿌리시면 되거든요. 간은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조금씩. 네, 쌀뜨물 조금 넣고 갈 거예요. 왜냐하면 그냥 물보다는 이게 혹여 도토리 가루예요. 두 스푼. 두 스푼만 넣을 거고요. 여기에 부침가루 4스푼 정도, 2스푼에 4스푼. 그리고 물을 이제 봐가면서 반죽을 하시면 돼요.
그러면 감자 부침보다 훨 맛있어요. 감자 부침개는 드셔보셨죠? 근데 아마 토란 부침개는 안 드셔보셨을 거예요. 여기 불을 켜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다 이제 요것만 넣으면 심심하잖아요. 여기에 제가 이건 냉이, 요건 망초대 어제 뜯어왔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찢어서 넣을 거예요. 싹 씻어 놓은 거니까 이렇게. 냉이는 3개밖에 안 돼요. 국 끓여 먹었거든요, 어제. 너무 뻑뻑하니까 물을 조금만 더 넣을게요. 네, 토란으로요 부침개를 부쳤고요. 부침, 그리고 토란으로 간장 조림을 한번 해봤습니다. 이건 꼭 감자 같으죠. 하나도 아리지 않고요. 굉장히 맛도 좋아요. 이렇게 부드럽고요. 근데 입속에 들어가면 끈적거리는 그 맛은 그대로 있어요. 감자 같지 않아요. 그렇지만 맛은 감자보다 더 부드럽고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요, 요거는 토란하고 저기 뭐야 도토리 가루하고 부침가루를 했잖아요. 근데 이게 도토리 가루도 좀 찰기가 있고요. 또 토란에도 찰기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걸 비리해서 잘 반죽을 하시면 돼요. 근데 맛은 먹어볼까요? 맛이 어떤가? 이렇게 굉장히 부드러워요. 부드럽고, 이거는 반죽을 너무 묽게 하시면 쳐져서 뒤집을 수 없어요. 그러니까 조금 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거기에 그 망초대가 들어갔잖아요. 그랬더니 맛이 부드럽고 굉장히 좋네요. 근데 망초대 부침도 맛있어요. 원래. 이렇게 저 혼자 다 먹게 생겼네요. 근데 맛있네요. 요건 도톰해도요, 도톰하다고 이렇게 뻑세고 이러지는 않아요. 왜냐면 원체 이게 부드럽기 때문에 뭐 뻑세거나 이러지는 않아요. 굉장히 부드럽고, 그리고 망초에 그 향이 있죠. 망초대 그 향이 그대로 있고, 그리고 토란에 끈적끈적한 맛도 그냥 살아있어요. 근데 몸에는 굉장히 좋고요. 맛도 굉장히 좋아요. 의외로 망초대를 넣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김치 부침개를 해 드시든가, 토란이 있으신 분은 토란으로 간장 조림을 하시든가, 안 그러면 그냥 해서 드세요. 그냥 날씨가 우중충하고 기분도 그냥 그럭저럭 그러니까요. 기분 전환하실 겸 보현이었습니다. 맛있게 한번 해서 드셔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그리고 입에다 잔뜩 넣고 얘기해서 죄송합니다.